정부가 이르면 오는 2020년 자율주행차를 시중에 판매할 수 있도록 신산업, 신기술 관련 규제를 대거 풀기로 했습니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으로 최저 연 2.82% 금리에 전월세 보증금을 대출받을 수 있는 카카오뱅크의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 내일 오후에 출시됩니다. 앞으로 자동차 수리 때 순정 부품 대신 품질 인증 대체 부품을 선택한 자동차 보험 가입자에게 부품 가격의 25%가 현금으로 지급됩니다. 서비스업 종사자들이 초과근무 수당을 받아 월 보수액이 190만 원을 넘어가더라도 전과 달리 일자리 안정자금을 받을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현장 양한나입니다. 정부가 이르면 오는 2020년 자율주행차를 시중에 판매할 수 있도록 신산업 신기술 관련 규제를 대거 풀기로 했습니다. 우선 시장에 제품 출시 등을 허용한 뒤 문제가 있으면 사후 규제하는 포괄적 네거티브 규제를 도입하는 겁니다. 정부는 오늘 대통령 주재 규제혁신 토론회를 열고 이 같은 내용을 논의했는데요. 스마트시티, 드론 등 분야에서 혁신 성장을 이룬다는 전략입니다. 정창신 기자입니다.
운전자가 차량 조작을 하지 않고도 도로를 달리는 자율주행 버스. KT는 이미 평창에서 시범 운행 중이고 경기도는 이달 말쯤 판교도심에서 시범 운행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동안 자율주행차의 임시 운행 허가를 받기 위해선 신청하는 모든 차에 대해 안전성을 검증했지만 앞으로는 동종 차량이 여러 대일 경우 한 대만 선별 검증하게 됩니다. 절차를 간소화하겠다는 겁니다. 또 자율주행차엔 레이저를 이용해 거리를 측정하는 라이다 센서를 장착하면 정확한 거리 계산이 가능한데 이 장치를 달면 과속 단속 카메라 기능을 방해해 도로교통법 처벌 대상이 됩니다. 정부는 자율주행차의 라이다 센서 장착이 허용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해 자율주행차 상용화를 앞당기고 라이다 센서에 영향을 받지 않는 과속 단속 카메라 개발 등 연관산업 기술 개발도 이뤄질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정부는 오는 2020년 자율주행차가 시중에서 판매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처럼 정부는 포괄적 네거티브 규제를 도입하고 규제 샌드박스를 추진하는 등 신산업 성장을 가로막는 규제를 대폭 완화해 혁신 성장을 이룬다는 방침입니다.
포괄적 네거티브 규제는 신산업 신기술에 대해 사전 허용, 사후 규제를 하는 것이고 규제 샌드박스는 일정한 환경에서 규제를 풀어 신사업을 테스트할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정부는 오는 2월 국회에서 논의될 수 있도록 정보통신융합법과 금융혁신지원법, 산업융합촉진법, 지역특구법 등 관련법을 재개정할 계획입니다. 다양한 분야가 융복합된 스마트시티의 경우 자율주행차와 드론 등 미래 신산업이 자유롭게 구현되는 공간으로 계획한다는 방침입니다. 정부는 이달 말 스마트시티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인 가운데 성남 판교와 인천 송도, 세종 등이 지정지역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정창신입니다.
카카오뱅크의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 출시됐습니다. 모두 모바일을 통해 가능하고 내일 오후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으로 전월세 보증금을 대출받을 수 있는 카카오뱅크의 전월세 보증금 대출이 내일 오후 출시됩니다. 대출 한도는 전월세 보증금의 최고 80%, 최대 2억 2,200만 원입니다. 코픽스 신규 금리를 기준으로 6개월마다 변동되는 상품이며 대출금리는 최저 연 2.82%에서 최대 4.4% 초반입니다. 중도 상환 수수료는 없습니다. 대출 대상은 수도권은 임차보증금 4억 원 이하, 그 외 지역은 2억 원 이하인 아파트, 다세대 주택, 빌라, 연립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등 실제 주거용으로 사용 중인 건물입니다. 세대 분리 확인이 어려운 단독주택과 다가구주택, 이미 전월세 대출을 받은 주택, 현 직장 1년 미만 재직자 등은 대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또 대출 병목 현상을 막고 업무 처리 속도를 높이기 위해 당분간은 특별 한정 판매 형태로 운영합니다. 계약 전 대출 한도와 금리를 조회할 수 있고 주말과 휴일에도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대출 심사에 필요한 서류 제출은 모두 모바일을 통해 이뤄지며 2영업일이면 대출 심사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등본과 가족관계 증명서, 소득증명 등 각종 서류는 국세청 등 관계기관을 통해 확인하는 스크래핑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스크래핑이 불가능한 전월세 계약서와 계약 영수증은 사진을 찍어 앱에 업로드하면 됩니다. 카카오뱅크 관계자는 카카오뱅크 주요 고객이 20대에서 40대인 점을 고려해 다른 대출 상품보다 전월세 대출 상품을 먼저 출시했다며 모바일 은행 특성을 살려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방안을 찾는 데 중점을 뒀다고 말했습니다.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 다음 달부터 자동차 사고로 자신의 차량을 수리할 때 완성차 업체 로고가 붙은 순정 부품 대신 중소부품사가 독자적으로 유통하는 대체 부품을 쓰면 부품값의 일부를 현금으로 돌려받습니다. 순정부품 위주의 고비용 수리 관행을 깨기 위해서 금융당국과 보험업계가 나선 겁니다. 소비자들의 대체 부품 사용 유인이 늘어난 만큼 그간 완성차 업계의 저항에 부딪혀 헛돌기만 했던 대체 부품 활성화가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정홍규 기자입니다.
앞으로 자동차 수리 때 순정 부품 대신 품질 인증 대체 부품을 선택한 자동차 보험 가입자에게는 부품 가격의 25%가 현금으로 지급됩니다. 금융감독원과 손해보험업계는 이 같은 품질 인증 대체 부품 특약을 개발해 다음 달부터 자동차 보험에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특약은 새로 차보험에 들 때 자기 차량 손해담보에 가입하면 자동 가입되고 이미 차보험에 가입한 사람도 보험사에 요청하면 특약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 모두 추가 보험료는 발생하지 않고 차량 수리 때 대체 부품을 선택하기만 하면 순정 부품 가격의 25%를 보험사가 소비자에게 지급합니다. 기준이 되는 25%는 대체 부품과 순정 부품의 일반적인 가격 차이를 반영했습니다. 예를 들어 범퍼 교체 시 순정 부품이 100만 원이면 대체 부품은 75만 원인데 대체 부품 사용으로 절약되는 보험금 25만 원을 보험 가입자에게 직접 돌려주는 겁니다. 이를 통해 금감원은 보험료 인상 요인이 줄어들고 현대모비스 등 대형사가 독점하다시피 한 국내 부품 시장의 경쟁이 촉진돼 부품 가격도 낮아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사고를 낸 운전자에게만 혜택이 돌아간다는 점은 논란거리입니다. 이에 대해 금감원은 대체 부품 성능을 체험해보지도 않은 채 비싸도 순정 부품이라는 국내 소비자들의 오랜 인식을 깨기 위한 목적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시장의 경우 자동차 보험 수리에 사용되는 부품 중 약 20%는 대체 부품이 사용되지만 국내는 소비자 신뢰가 구축되어 있지 않아 시장 자체가 형성되지 않고 있습니다. 대체 부품 활성화를 기다려 보험료에 반영하기보다 대체 부품 시장 확대에 우선 초점을 맞추는 것이 국내 사정에 더 적합하다는 판단입니다. 서울경제TV 정원규입니다.
최저임금 인상 후폭풍이 상당합니다. 이에 정부가 핵심 대책으로 내놓은 게 일자리 안정자금인데요. 이를 두고 곳곳에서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오자 정부가 허점 보완에 나섰습니다. 현행 소득세법 시행령은 제조업 종사자의 초과근무 수당은 비과세인데 서비스업 종사자의 초과근무 수당은 과세 대상으로 돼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식당과 마트 등 밤시간 노동이 일상인 서비스업 종사자들은 초과근무 수당을 받아 월 보수액이 190만 원을 넘는 탓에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불만이 적지 않았습니다. 이를 개선한다는 방침이 나왔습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앞으로는 김밥집 등 식당 종업원이나 청소원 등 서비스업 종사자들이 연장 휴일 근무를 더했을 경우 월 190만 원을 넘게 받더라도 일자리 안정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일자리 안정자금은 30인 미만 사업장 종업원 월보수 190만 원 미만, 고용보험 가입이라는 조건을 충족하면 1인당 13만 원을 정부가 지원해주는 대책입니다. 서비스업의 일자리 안정자금의 자격 조건이 완화되는 겁니다. 현재는 제조업 분야만 초과근무 수당을 제외하고 급여가 산정됩니다. 이 때문에 제조업 생산직은 기본급과 수당을 합쳐 190만 원을 넘어도 일자리 안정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지만 서비스 업종은 불가능했습니다. 월급에는 과세소득만 포함되고 비과세소득은 제외되기 때문입니다.
즉 식당이나 마트 등 야간 업무가 일상인 근로자들은 대다수가 초과근무 수당을 받아 월급이 190만 원을 넘는 탓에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돼 왔습니다. 이에 업계에서는 월급 190만 원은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기준이라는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결국 기본급은 적지만 휴일 야간 등 초과근무 수당이 많은 서비스업이 혜택을 받지 못하자 뒤늦게 대책 수정에 나선 겁니다. 소상공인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여부를 판단할 때 서비스업도 제조업처럼 초과근무 수당을 빼고 월급 총액을 계산할 방침이라는 건데 과연 최저임금 인상 연착륙에 방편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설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부정청탁 및 금품수수 금지법이 개정되면서 농축수산물 선물 가격의 상한선이 상향 조정된 이후 맞는 첫 명절이라 5만 원부터 10만 원 사이의 설 선물 세트가 인기입니다. 이보경 기자입니다.
2kg에 99,000원인 1등급 한우 정육 선물 세트. 2kg 중량의 한우를 99,000원에 내놓은 것은 처음입니다. 한우뿐만 아니라 굴비와 과일 등 10만 원 이하의 선물들이 눈에 띕니다. 지난 추석 땐 5만 원 이하의 선물 세트 일색이었던 진열대엔 10만 원 이하 선물 세트가 많아졌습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수수 금지법, 이른바 김영란법 개정 이후 맞는 첫 명절인 만큼 5만 원부터 10만 원 이하 선물 세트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 영향입니다. 실제 신세계백화점에서 사전 예약 판매 기간 동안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 매출은 20% 늘었습니다. 선물 가격 상한선이 높아지면서 국내산 축산과 첨가물로 구성된 선물 세트도 늘었습니다. 국내산 축산과 첨가물 선물 세트 매출은 지난해에 비해 12% 높아진 반면 수입산은 3%가량 줄었습니다.
기존 5만 원일 때는 국내산 상품으로는 좀 가격을 맞추기 어려워서 저희가 수입육이나 수입 상품을 주로 만들었었는데 상한액이 올라가게 되면서 국내산 품목 비중을 늘렸습니다.
소비자들도 선택의 폭이 넓어져 선물 고르기가 편해졌다는 반응입니다.
아무래도 작년보다는 이제 구매 폭이 넓어져서 구매하는데 훨씬 더 수월합니다.
하지만 농축수산 농가에서는 품목의 상당수가 고가이기 때문에 개정안의 효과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는 반응입니다.
현실적으로 시장에서 한우가 선물 세트가 10만 원짜리 이하가 한 7, 8%밖에 안 되기 때문에 크게 좋아지지는 않을 것으로.
농축산 농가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개정된 김영란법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설 대목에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서울경제TV 이보경입니다.
미국 연방정부가 현지 시간 20일 밤 12시를 기점으로 업무정지, 이른바 셧다운에 들어갔습니다. 미국 의회에서 새 예산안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미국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것이란 분석이 나오면서 우리 증시가 받을 충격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투데이 포커스에선 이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가 왜 일어났고 우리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금융증권부 김성훈 기자와 알아보겠습니다. 김 기자, 이 미국 연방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갔죠. 이 사태가 왜 일어났는지 우선 배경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미국은 현지 시간 20일, 우리 시간으로는 일요일이었던 어제부터 연방정부 셧다운 사태에 돌입했습니다. 셧다운이란 예산이 배정되지 않아서 미국의 연방정부가 일시적으로 폐쇄되는 것을 말하는데요. 지난 2013년 10월 이후 오바마 케어 예산에 대한 의견 차이로 셧다운이 일어난 지 4년 3개월 만입니다. 이번에 셧다운 사태가 벌어진 것은 19일까지로 정해졌던 새해 임시 예산안이 상원에서 부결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은 트럼프 정부가 폐기한 불법 체류 청년 추방유예 프로그램에 대한 보완 입법을 요구하며 이를 예산안 처리에 연계한 반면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은 이민 관련 법안과 멕시코 국경장벽 건설 예산 항목을 임시 예산안에 넣어야 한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Support the general and all of the generals are here to support the country's military.
공화당은 셧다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3주짜리 임시예산 연장안을 제안하고 현지 시간 22일 새벽 1시에 표결을 시작할 예정이었지만 표결이 오후 12시로 미뤄지면서 결국 월요일까지 셧다운 상태가 이어지게 됐습니다.
Any senators Not on this vote, the yeas are 50 and the nays are 49. For a motion to reconsider the vote.
네, 그런데 이렇게 정부기관이 업무를 중단하면 경제적 손실이 따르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하지만 현지 시간으로는 아직 일요일이기 때문에 셧다운 사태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미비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공공기관 등의 업무가 재개되는 현지 시간 22일까지 셧다운이 이어지면 경제적 손실이 불가피한데요. 글로벌 신용평가사인 무디스에 따르면 2013년 셧다운이 16일간 이어지는 동안 우리 돈 약 21조 3,700억 원 상당의 생산이 줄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자문위원회는 셧다운에 따른 연방공무원들의 일시 휴직으로 미국의 연간 경제 성장률이 매주 0.2%포인트 떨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미국 신용평가사 스탠더드 앤 푸어스도 셧다운이 계속되면 매주 65억 달러 상당의 미국 경제 생산이 줄어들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네, 지금 당장은 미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나타나지 않고 있고요. 그렇다면 즉각적으로 반응이 일어나는 증권시장은 어땠습니까?
네, 셧다운 전 마지막 개장일이었던 지난 금요일에도 셧다운에 대한 우려는 있었지만 뉴욕 증시는 이런 우려가 무색하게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S&P 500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각각 전날보다 0.44%, 0.55% 오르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다우지수도 0.21% 상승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시 주요 지수가 이처럼 동반 상승한 것은 현지 시간 26일 미국의 지난해 4분기 경제 성장률 발표가 예정돼 있고 기업 실적 발표 시즌을 맞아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월가에서는 지난 분기 미국의 GDP 증가율을 3% 수준으로 보고 있는데 실제로 3%가 넘을 경우 2005년 이후 처음으로 3분기 연속 3% 성장을 기록하게 됩니다. 현재 4분기 실적을 발표한 S&P 500 기업 중 79%의 당기순이익이 시장 전망치를 웃돌았고 89%의 매출이 기대치를 웃돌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된 점도 지수 상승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셧다운이 증시에 선반영되진 않았지만 실제 셧다운이 일어나면서 증시 변동성도 커질 것이라는 의견이 나옵니다. 지난 1995년에서 96년 클린턴 행정부 당시 한 달 가까이 계속됐던 셧다운 때에는 주가가 5%가량 떨어졌습니다. 실제로 현재 다우지수, S&P 500, 나스닥 선물지수도 동반 하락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 증시에도 당장 영향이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증시는 어땠습니까?
네, 오늘 우리 증시는 셧다운 우려 때문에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동반 하락 마감했는데요. 과거 셧다운으로 인해 미국 증시가 주춤할 때에는 코스피도 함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 전문가들은 미국 증시의 영향을 많이 받는 우리 증시 특성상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지만 중장기적 악재는 아닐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KB증권은 지난 1995년과 2013년 사례를 보면 셧다운 초기에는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었지만 지속적인 주가 하락 요인은 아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교보증권도 정책 리스크의 재등장으로 투자 심리가 주춤할 수는 있지만 과거 셧다운 기간 미국 증시 주가 수익률 평균이 마이너스 0.6% 수준이었던 만큼 지나치게 우려할 필요는 없다고 진단했습니다. 신한금융투자는 중장기적 증시 조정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낮기 때문에 변동성이 확대됐을 때를 저가 매수 시기로 볼 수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셧다운 장기화에 대한 우려도 나옵니다. 믹 멀베이니 백악관 예산국장은 이번 셧다운이 일주일까지 갈 수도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셧다운이 장기화하면 우리 증시가 조정을 받을 가능성도 커지는데요. 다만 셧다운 이슈가 빠르고 원만하게 해결된다면 이후 미국발 인프라 투자 정책 호재로 인해 증시가 탄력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투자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네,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 김성훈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는 7월부터 슈퍼와 제과점, 편의점 등 소액 결제가 많은 업종에서 신용카드 가맹점 수수료가 낮아집니다. 카드 수수료 원가 중 한 부분인 밴 수수료를 정액제에서 정률제로 바꿔 소액결제 업종 카드 가맹점 수수료를 인하하기로 한 겁니다.
이 조치로 10만 개 가맹점에서 수수료율이 평균 0.3%포인트 하락하고 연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수수료 경감 효과가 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종구 금융위원장은 오늘 소상공인단체 협회장들과의 간담회에서 이런 내용을 담은 소액결제업종 카드 수수료 경감 방안을 밝혔습니다. 금융위는 이와 함께 하반기 카드사 원가를 분석해 내년 1월부터 우대 수수료율 조정 등 방식으로 종합적인 카드 수수료 인하 방안을 시행합니다. 최 위원장은 최저임금 인상 등을 통한 소득주도 성장 과정에서 소상공인 부담이 가중되지 않도록 다양한 지원 대책을 마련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해 은행채 발행 잔액 규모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작년 한 해 은행채 발행액은 122조 1,680억 원으로 2008년 이후 가장 컸습니다. 이로써 지난해 말 은행채 발행 잔액은 282조 7,642억 원으로 월말 기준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은행채 발행이 이처럼 늘어난 결정적 요인은 가계대출 증가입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최경환 경제팀의 초이노믹스에 가계대출이 크게 늘었고 은행들이 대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채권을 앞다퉈 찍어냈기 때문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기조도 은행들의 채권 발행을 부추긴 원인으로 꼽힙니다. 은행들이 금리가 오르기 전 채권을 발행해 필요자금을 미리 확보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공공기관을 중심으로 학력과 신체 조건 등을 묻지 않는 블라인드 채용이 도입된 가운데 일반 기업도 5곳 중 한 곳꼴로 올해 블라인드 채용을 계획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인구직 매칭 플랫폼 사람인이 222개 기업을 대상으로 블라인드 채용에 대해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20.7%가 올해 채용에 블라인드 방식을 적용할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지난해 블라인드 채용을 진행했다는 기업이 9.5%에 그친 점을 고려할 때 올해는 블라인드 채용 도입 기업이 11.2%포인트 증가한 겁니다. 이들 기업은 블라인드 채용을 선택한 이유로 스펙보다 역량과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라는 응답을 가장 많이 선택했습니다. 블라인드 채용 때 가장 중요하게 평가하는 항목으론 업무 해결 능력을 꼽았습니다. 신분증 없이도 손바닥 정맥과 지문 등을 통해 국내선 비행기에 탑승할 수 있는 서비스가 도입됩니다. 국토교통부와 한국공항공사는 이달 29일부터 김포 제주공항에서 국내선 출발 항공편 신원 확인을 손바닥 정맥과 지문 등 생체 인식으로 대체하는 서비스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서비스 이용을 원하면 김포공항 국내선 여객청사 3층과 제주공항 여객청사 3층에 마련된 등록대에서 하면 됩니다. 신분증을 제시하고 손바닥 정맥과 지문을 등록하면 다음 이용부터는 신분증 없이도 비행기 탑승이 가능합니다. 국토부는 올해 안에 김해와 대구, 청주 등 국내 공항으로 이 서비스를 확대하기로 하고 인천공항 도입 여부도 법무부, 경찰 등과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기초연금 대상자 선정을 위한 근로소득 공제액이 기존 60만 원에서 올해 84만 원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이에 따라 올해 기초연금 대상자 선정 기준액도 노인 단독 가구의 경우 월 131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209만 6천 원 이하로 올라 최저임금 인상으로 기초연금을 못 받는 노인 노동자 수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2016년 한국의 인공지능 분야 기술 수준은 미국의 2.2년 뒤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역협회는 선진국과의 기술 격차를 좁히고 인공지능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선 전면적인 산업 기반 확충이 필요하다며 공공부문의 투자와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부동산 114의 조사 결과 지난해 서울에서 임대료가 가장 많이 오른 곳은 38.4% 상승한 종가격 상권이었습니다. 오피스 상주 인구의 지속적인 수요 기반과 함께 젊음의 거리 일대 요식업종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유동인구가 집중되면서 임대료 호가가 강세를 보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청탁금지법 시행 이후 10대 그룹 상장사의 기부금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재벌닷컴이 10대 그룹 상장사의 분기 보고서상 기부금과 접대비 변동을 조사한 결과 기부금은 작년 3분기 누적 기준 4,930억 원으로 청탁금지법 시행 전인 2016년에 비해 약 18% 줄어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양입니다. 오늘 퇴근길에는 우산이 필요하겠습니다. 기압골에 동반된 구름대가 다가오면서 현재 서울, 경기 곳곳에 눈이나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그 밖에 중부와 전북, 경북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오늘 늦은 밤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강원 영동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 내륙에 3에서 8cm, 전북과 경북 남부 내륙, 울릉도 독도에는 1에서 3cm의 적설이 예상되는데요. 강원 영서와 산간에는 대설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눈비가 그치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서울이 영하 1도 정도였는데 내일은 영하 13도까지 떨어지겠고요. 수요일과 목요일은 영하 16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도 영하 8, 9도에 머물겠는데요. 강한 바람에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에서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강한 한파가 밀려오면서 해상에는 구름대가 발달하겠는데요. 내일 밤부터 충남과 호남, 제주도에 영향을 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차츰 맑아지겠지만 충청남도는 밤부터 눈이 내리겠습니다. 기온은 오늘보다 크게 낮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새벽까지 눈 또는 비가 내린 뒤 그치겠고요. 울릉도 독도는 종일 눈이 오겠습니다. 호남과 제주도는 구름 많다가 밤부터 눈이나 비가 내리겠고 영남지방의 하늘은 맑아지겠습니다. 물결은 최고 4에서 6m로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대부분 해상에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남은 한 주 내내 매우 춥겠습니다. 이번 한파는 다음 주에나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SEN 경제현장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